코기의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반전. 저는 이제 열두 살 된 여자입니다. 저에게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배신자라는 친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. 이 친구는 공부를 정말 잘합니다. 그것도 아주 아주 많이 잘하는 친구예요. 반면 저는 솔직히 공부를 잘하진 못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저에게 엄청난 공부 욕구를 자극한 사건이 생기게 되었는데요. 삼 학년 때 이 배신자랑 같은 반이 되어서 더 친하게 지냈습니다. 그런데 이 친구가 저랑 지내는 동안 반전아, 이번 시험 잘 봤니? 아, 난 이번에도 거의 다 백 점인 것 같아. 진짜 너무 쉽더라. 아, 이번에도 내가 일 등인가? 난 솔직히 공부 못하는 애들 잘 이해가 안 가더라. 이러면서 은근히 저를 무시하는 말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. 저는 그냥 원래 이런 앤가 보다 하고 다 흘려듣고 그러려니 하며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어느덧 이 학기 기말고사 날이 다가왔어요. 헉, 이것도 모르겠고 저것도 모르겠어. 으악, 완전 망했다. 아, 어떡하지? 이게 진짜 내 점수라고? 저는 이번 기말고사를 너무 못 봐서 속상해하고 있었어요. 야, 뭘 그렇게 울상을 하고 있어. 이번 시험 또 못 봤니? 응, 나 이번에 진짜 역대급으로 망했어. 넌 이번에도 잘 봤겠지? 아씨, 닌 공부 잘해서 좋겠다. 응, 뭐, 난 괜찮게 봤어. 야, 그래서 네 점수 몇 점이냐? 성적표 봐봐. 내 것도 보여줄게. 야, 점수 우리끼리만 공유하는 거다. 절대 다른 애들한텐 내 점수 비밀이야. 어머, 야, 당연하지. 절대 안 말해. 걱정하지 마. 저는 그때 친구에게 점수를 알려주지 말았어야 했습니다. 얘들아, 너네 이번 기말고사 잘 봤니? 어? 이거 배신자 목소리인데? 난 그럭저럭 봤어. 난 이번에 잘 봤어. 신자 너는? 아, 난 이번에 평균 구십팔 점이야. 근데 얘들아, 이거 비밀인데 반전이는 이번에 내 점수 거의 반토막이더라. 걔는 어떻게 공부를 해도 시험을 그렇게 못 보냐? 나랑 정말 비교된다. 내가 걔랑 몇 년 친구인데 아무리 봐도 바보인 듯. 아니, 분명 내 점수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.
배신자는 제 점수를 다른 친구들에게 떠벌리고 자기 점수랑 제 점수를 비교하며 다녔습니다. 저는 이 일로 배신자에게 꼭 복수를 하리라 마음을 먹었어요. 그리고 사 학년 때도 배신자와 같은 반이 되었는데요. 이번엔 꼭 쟤보다 시험을 잘 봐서 복수하고 말겠어. 저는 신자에게 복수하기 위해 정말 죽기 살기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그리고 사 학년 첫 시험 결과 저는 난생 처음 올백이라는 점수를 받게 되었어요. 그리고 마침 배신자는 이번 시험을 평소보다 못 본 것 같더라고요. 야, 배신자, 너 이번 시험 잘 봤니? 아, 진짜 너무 쉽더라고. 난 이번에 올백 맞았거든. 뭐, 뭐라고? 니 같은 게 어떻게 올백이야. 말도 안 돼. 닌 어떻게 공부를 그렇게 해도 성적이 낮아지니? 바보인 나보다 점수가 낮으면 닌 아예 뇌가 없는 건가? 그리고 내가 니보다 점수 낮다고 내 점수 남한테 다 까발리면서 비교하고 다니지 마. 이젠 나보다 공부도 못하는 게. 이, 이씨, 이건 말도 안 돼! 덕분에 저는 제게 숨겨져 있던 잠재력을 발휘해 올백을 맞을 수 있었고 평소 저를 무시하던 신자에게 제대로 사이다를 날릴 수 있었습니다. 아, 현재 배신자는 전학을 가서 얼굴 볼 일도 없고 저는 계속 좋은 성적을 유지 중이랍니다.